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사왕입니다. 국사왕 룰멀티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매일 멀티 관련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그런 분들의 궁금증을 한 번에 정리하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국사왕 룰멀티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디스코드에 가입해서 인증을 하셔야 되는데요. 인증을 하는 이유는 긴장도작이나 비매너 유저가 발생했을 때 빠른 조치를 취하고 방지하기 위함이 있고요. 한번 인증을 해두면은 다음부터 국사왕 컨텐츠에 참여하실 때마다 여러 번 인증하는 번거로움을 거치지 않고 자유롭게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한 번에 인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당 디스코드는 국사왕 관련된 컨텐츠 참여 용도로만 사용이 되며 디스코드 내 유저 간의 친목, 소통, 대화를 일절 금지하고 있습니다. 먼저 디스코드 가입하는 방법부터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사왕 유튜브 우측 상단에 보시면 국사왕 트위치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국사왕의 트위치가 열리게 되는데요. 여기서 정보 탭에 들어가셔서 하단에 보시면 여기 디스코드가 있죠. 이걸 누르셔서 들어오셔도 되고요. 국사왕 생방송이 진행 중일 때 트위치에 접속하신 다음에 트위치 채팅방에 느낌표 디코를 작성하게 되면 이렇게 디스코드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이걸 누르셔서 일단 디스코드에 들어와 주세요. 디스코드에 접속하게 되면 제일 먼저 멀티 참여 인증 게시판만 열려 있게 될 겁니다. 그럼 필독란에 들어가셔서 쭉 읽어보신 다음에 중간에 작성되어 있는 인증 양식에 맞춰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스팀 유알아이, 트위치 닉네임, 트위치 아이디, 유튜브 닉네임이 필요하고요. 없는 게 있으면 해당 란에다 없음으로 표기하시고 잘못 작성하셨을 때는 메시지를 지웠다가 새로 쓰지 마시고 원래 있던 메시지에다가 우측 상단에 수정 모양 아이콘을 누르시면 이렇게 수정이 가능하니까 원래 메시지를 수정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팀 유알아이 보는 법도 하단에 나와 있는데요. 스팀에 들어가신 다음에 본인 닉네임에다가 커서를 가져다 대면 프로필이 나옵니다. 이걸 눌러주시고 우클릭해서 유알아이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디스코드에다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프로필 뒷자리가 이렇게 숫자로 나와야 되는데 아이디로 나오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아까 복사한 유알아이를 그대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이렇게 숫자 유알아이가 나오게 됩니다. 이 주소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인증 탭에 들어가셔서 양식에 맞춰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트위치 닉네임, 트위치 아이디, 유튜브 닉네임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면 국사왕이나 디스코드 매니저분이 확인한 다음에 본인의 원래 디스코드 닉네임에서 인증번호 언더바 스팀 유알아이에 적혀있는 이 닉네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닉네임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인증번호는 인증하신 순서대로 그대로 작성하고 있고요. 따로 의미는 없습니다. 이렇게 디스코드 인증이 완료가 되면은 다른 탭들이 다 열리게 됩니다. 그 중에서 규칙 탭에 들어가셔서 규칙을 한번 쭉 읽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멀티 시간은 공지 탭에 공지를 하고 있고요. 주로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하게 됩니다. 참여하실 때 모드는 유로파 한글 모드만 설치해 오시면 되고요. 링크도 상단에 있습니다. 특별하게 언급이 없으면은 질문하지 마시고 유로파 한글 모드만 설치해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참가를 하실 때 닉네임을 바꿔주셔야 되는데 본인 디스코드 닉네임 앞에 붙어있는 숫자 적어주신 다음에 언더바 본인이 원하시는 아무 닉네임이나 해서 오시면 되겠고요. 방 제목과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당일 날짜에다가 국사왕 룰멀티 줄여서 국룰 요게 방제고요. 그리고 비밀번호도 당일 날짜를 네 자리 숫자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월 일일 같은 경우에는 방제는 이렇게 되고 비밀번호 공일공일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룰멀티 규칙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가 있는데 이런 거는 알아서 읽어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규칙 안 읽고 그냥 플레이 하시다가 어기셔서 제재를 받게 되면은 본인 책임이고요. 저희가 책임을 져드리지 않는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참 멀티 참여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